아, 60대가 되면 다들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셨죠? 아직 좀 더 일할 수 있을까? 퇴직했다고 해서 인생이 끝난 건 아닐 텐데 몸만 따라준다면 다시 일을 해볼까? 그런데 막상 다시 일을 시작하려니 몸이 따라주질 않아요. 피로는 쉽게 사라지지 않고 잔병치레가 잦아지고 예전 같지 않은 체력에 절로 한숨이 나옵니다. 그리고 주변 동료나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하는 공감대가 확실히 형성되죠. 오늘은 그 몸의 한계에 대해, 그리고 왜 60대가 되면 다시 일하는 게 힘들 수밖에 없는지 퇴직자 100명의 진솔한 이야기를 바탕으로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은퇴 후 다시 일하려는 60대, 몸과 마음의 현실. 먼저 솔직히 말할게요. 60대에 다시 일하는 건 누구나 쉽지 않아요. 젊을 때와는 다르게 몸은 자연스레 노화하고 체력과 집중력이 예전 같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일하면서 누적된 피로와 스트레스, 그리고 퇴직 후 충분히 쉬지 못한 몸 상태가 복합적으로 작용한다는 점이에요. 퇴직자 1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보니 대부분이 다시 일을 시작하니 몸이 금방 지치고 여기저기 아프다라는 고백을 했어요. 특히 근골격계 질환, 만성피로, 심혈관계 문제 등이 가장 흔하게 나타났는데요. 이걸 단순히 나이 탓으로 넘기기엔 현실이 훨씬 복잡합니다. 전문가가 말하는 60대 재취업 시 몸의 한계 원인. 의학과 노동 전문가들은 60대가 다시 일을 시작할 때 몸이 망가지는 이유를 크게 세 가지로 꼽습니다. 첫째, 신체 회복력 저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세포 재생 능력과 근육 회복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이전처럼 무리하면 금세 탈이 나죠. 예를 들어 3040대 때는 하루 종일 서서 일해도 다음날 회복이 가능했지만 60대에선 며칠씩 피로가 쌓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만성질환과의 싸움입니다. 고혈압, 당뇨, 관절염 같은 질환이 60대 이상에서 흔히 발생하는데 이런 병을 안고 일을 하면 몸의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또 약물 부작용으로 인한 피로감이나 집중력 저하도 종종 보고됩니다. 셋째, 정신적 스트레스와 불안감이에요. 은퇴 후 다시 일을 시작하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하고 체력 저하로 인해 업무 성과에 대한 부담감도 커지죠. 이런 정신적 스트레스가 신체 건강 악화로 이어지는 악순환이 발생합니다. 현실적인 사례 세 가지 60대 재취업자의 솔직한 이야기. 첫 번째, 김철수 씨 62세의 이야기.
철수 씨는 30년 넘게 회사에 다니다가 정년퇴직 후 1년간 쉬었어요. 그런데 경제적 이유로 다시 일을 시작했는데 몸이 너무 쉽게 지치더래요. 예전에는 하루 종일 현장에서 일해도 별일 없었는데 요즘은 아침에 일어나면 무릎부터 뻐근하고 저녁엔 허리가 아파서 눕기도 힘들어요. 근육과 관절 통증이 심해져서 병원 신세를 자주 지는데 이게 다시 일하면서 악화되는 느낌이란 거죠. 두 번째, 영희 씨 65세의 이야기. 영희 씨는 은퇴 후에도 자신의 전문성을 살려 사무직으로 재취업했어요. 그런데 오래 앉아있는 게 힘들고 눈도 쉽게 피로해져서 업무 집중이 어렵대요. 일하다 보면 자꾸 졸리고 집중력이 떨어져서 실수도 늘었어요. 젊었을 땐 몰랐는데 이게 정신적 스트레스까지 불러오더라고요. 영희 씨는 우울감과 불안감까지 겪으면서 몸과 마음이 같이 힘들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 박정호 씨 63세의 이야기. 정호 씨는 은퇴 후 택배기사로 일하기 시작했어요. 몸을 쓰는 일이라 괜찮을 줄 알았는데 하루 종일 무거운 짐을 나르다 보니 허리와 어깨 통증이 심해졌답니다. 처음엔 버텼는데 몇 달 지나니 허리가 너무 아파서 병원에 다니게 됐어요. 결국 일을 그만두고 싶을 정도였죠. 정호 씨 사례는 신체적인 무리가 결국 일을 지속하는데 큰 걸림돌이 된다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어떻게 하면 60대도 건강하게 재취업할 수 있을까? 전문가의 조언. 여기서 중요한 건 60대라고 해서 무조건 몸이 망가지는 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준비만 잘한다면 충분히 건강을 유지하면서 일할 수 있죠. 전문가들은 다음과 같은 점들을 꼭 기억하라고 말해요. 첫째, 신체 상태에 맞는 일자리를 선택해야 합니다. 무리한 육체 노동이나 과도한 정신 스트레스가 없는 일을 찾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 가벼운 사무직, 상담직 또는 자신이 가진 전문 기술을 살리는 프리랜서 1등이 적합할 수 있죠. 둘째, 꾸준한 건강관리와 운동이 필수입니다. 근력과 유연성을 유지하는 운동을 매일 30분씩 해주면 신체 회복력에 큰 도움이 돼요. 단, 무리한 운동보다는 본인 몸 상태에 맞는 운동을 해야 하니까 전문가 상담을 권합니다. 셋째, 충분한 휴식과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재치 없이 정신적 부담이 크니 명상, 취미활동, 가족과의 시간 등으로 스트레스를 줄여야 해요. 넷째, 건강검진과 만성질환 관리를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합니다. 평소 건강 상태를 체크하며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일을 조절해야 몸을 오래 유지할 수 있죠.
은퇴 후 일과 삶의 균형 공감에서 시작한다. 많은 60대가 다시 일을 하려는 이유는 단순히 경제적인 이유만은 아니에요. 사회와 연결되고 싶은 마음, 아직도 내가 쓸모 있다는 자존감 회복의 욕구도 큽니다. 그래서 몸이 힘들어도 내가 너무 약한 걸까? 하며 스스로를 자책하기 쉽죠. 하지만 퇴직자 100명이 말하는 몸의 한계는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중요한 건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하고 서로 공감하는 것에서 출발해요. 공감이 있으면 무리하지 않고 내 몸 상태를 인정하며 맞춤형 준비를 할 수 있으니까요. 마무리하며 60대 재취업 분명 쉽지 않은 도전입니다. 몸은 분명 예전 같지 않고 때로는 좌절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글을 읽는 여러분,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내 건강 상태에 맞게 준비하며 주변과 공감하고 소통한다면 60대에도 충분히 활기찬 일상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철수씨, 영희씨, 정호씨처럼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지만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하는 위로와 현실적인 준비가 가능해진다는 사실. 이게 바로 은퇴 후 삶에서 가장 필요한 공감과 인사이트 아닐까요? 오늘도 건강 잘 챙기시고 내일을 위한 힘찬 발걸음 응원합니다. 앞서 60대 재취업 시 몸의 한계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이제는 전문가 시각에서 좀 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조언들을 전해드릴게요. 특히 실제로 60대가 다시 일할 때 몸과 마음을 어떻게 관리하고 준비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사례와 수치, 그리고 꼭 기억해야 할 팁과 주의사항을 담아 풀어보겠습니다. 1. 신체 건강 체크와 맞춤형 준비가 필수. 먼저 60대가 다시 일을 시작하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나의 몸 상태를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건강검진을 통해 심혈관계, 당뇨, 관절 상태 등 만성질환 유무를 반드시 확인해야 해요. 예를 들어 고혈압이 있는 분이라면 재취업 전에 혈압이 안정적인지 약물 조절이 잘 되고 있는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통계적으로 60대 이상 고혈압 환자의 약 70%는 꾸준한 관리만으로 합병증 위험을 낮출 수 있지만 무리한 신체 활동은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관절염이나 근골격계 질환이 있는 경우 무리한 육체 노동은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재취업 시 직종 선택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이럴 땐 본인이 가진 신체 조건에 맞는 가벼운 업무나 앉아서 할 수 있는 일을 우선 고려하는 게 현명합니다. 2. 운동은 무조건, 하지만 과유불급. 운동이 중요하다는 건 이제 상식이죠. 그런데 60대에 맞는 운동법을 모르면 자칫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전문가들은 60대가 할 운동으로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 스트레칭을 균형 있게 권장합니다. 근력 운동은 주 23회 30분 내외로 무거운 무게보다는 자신의 체중을 이용하거나 가벼운 덤벨로 진행하는 게 좋아요.
유산소 운동은 빠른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처럼 관절에 무리가 적은 운동을 하루 30분 정도 꾸준히 하면 심폐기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스트레칭은 하루 중 틈틈이 근육과 관절을 풀어주는 역할을 해서 피로 누적을 줄여줍니다. 중요한 건 운동 후에 반드시 충분히 휴식하고 몸이 보내는 이상 신호를 무시하지 않는 거예요. 무릎이나 허리 통증이 심해지면 바로 전문가 상담을 받는 게 필수입니다. 3. 정신 건강과 스트레스 관리도 체력 못지않게 중요하다. 60대가 재취업 시 느끼는 정신적 부담은 신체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가 만성화되면 면역력 저하, 수면 장애, 심혈관계 위험 증가 등 몸 상태가 급격히 나빠질 수 있어요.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60대 이상에서 스트레스가 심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근경색 위험이 약 30% 더 높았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명상, 요가, 취미생활, 그리고 가족 친구와의 대화 등으로 스트레스를 적극 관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4. 재취업 직종 선택 시 고려해야 할 현실적인 팁. 퇴직자 100명 조사 결과 몸에 무리가 적으면서도 재취업률이 높은 직종은 사무직, 상담교육 분야, 그리고 프리랜서자 영업 분야였어요. 반면 무거운 물건을 나르거나 장시간 서 있어야 하는 일은 금방 몸에 무리가 와서 중도 포기하는 경우가 많았죠. 예를 들어 한 63세 김씨는 이전에 사무직으로 일하다 은퇴 후 1년 만에 다시 소규모 행정 지원 일을 시작했는데 주 3회 4시간씩 근무하면서 무리 없이 생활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근무 시간을 줄이고 업무 강도를 조절하는 게 핵심입니다. 5. 구체적인 수치와 사례 현실적인 재취업 준비. 재취업을 고려할 때 신체 컨디션에 따라 근무 시간과 일의 강도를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노인 노동 연구에 따르면 60대가 하루 46시간 근무하는 경우 건강 악화 위험이 상대적으로 적고 8시간 이상 풀타임 근무 시 스트레스와 피로 누적이 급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점을 감안해 하루 45시간, 주 34일 근무하는 파트타임 일자리를 우선 고려하는 게 좋습니다. 6. 재취업 준비 과정에서 꼭 유념해야 할 주의사항. 무리한 초기 욕심 금지. 재취업 초반부터 너무 많은 시간을 일하려고 하면 금세 몸이 무너질 수 있으니 적응 기간을 충분히 가져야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 체크 필수. 한 달에 한 번이라도 건강 상태를 점검하며 몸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사회적 관계 유지하기. 주변 동료나 친구들과 자주 소통하며 정신적 지지를 받는 게 중요해요. 적절한 영양 섭취. 단백질과 비타민이 풍부한 균형 잡힌 식단으로 근육과 면역력을 지켜야 합니다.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기. 몸이 보내는 신호에 민감해지고 무리하지 않는 용기를 갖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마무리하며 60대 재취업, 준비와 관리만 잘하면 불가능한 도전은 아닙니다. 그러나 무턱대고 뛰어들었다가는 몸과 마음 모두 큰 타격을 입기 쉽죠. 오늘 알려드린 전문가 조언과 사례, 수치를 참고해 자신의 몸 상태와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계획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공감이 가장 큰 힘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나와 비슷한 상황에 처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건강하고 의미 있는 제2의 인생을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